이십오 강의 삼 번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우선 앞에 보니까 큰 단서가 되는 however 있네. 자, 하지만 그랬으면 뭐 앞문장과 지금 역접으로 나가니까 자, 문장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런데 in many other cultures, 많은 다른 문화에서 그랬거든. 그럼 이제 앞에는 얘랑 비교되는 어떤 문화가 나올 거야. 자, 많은 다른 문화에서는 자, including some Aboriginal and Asian groups. 우리 Aboriginal 그러면 이제 호주 원주민들이니까. 자, 우리 호주 원주민과 아시아의 이제 몇 개의 그룹을 포함해서 많은 다른 문화에서는 this 이것이 그랬거든. 이제 우리가 이제 단서가 될 만한 거는 얘랑 이제 크게 얘지. Would be a mark of disrespect. 우리 disrespect 그럼 이제 무례함이야, 무례함. 자, 우리 같은 말이 이제 rudeness가 있고 impoliteness. 자, 이렇게 쓰면 이제 무례함이지. 자, 이제 반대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뭐 im을 빼면 politeness 이러면 이제 공손함이라고 되고 그리고 respect 이제 존경, 존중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우리 regard도 존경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존경이고 여기다 disregard 이제 우리 무시하는 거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게 그런데 많은 다른 문화에서는 어, 또 우리 무례함의 표시라는 거야. 자, particularly, 자, 특히 if shown by a younger person to someone in a position of authority. 자, 우리 if 접속사절에 이제 문법 중요한 게 분사 shown이 들어갔는데, 자, 여기 이제 생략된 거는 앞에 있는 this겠지, 그치? 이게 this. 자, 우리 여기서 이제 가정법이네. 그러면 이제 were, 요 정도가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this가 누구지 모르겠지만 이게 만약에 젊은 사람이 보여준다면, 보여 전, 젊은 사람에 의해서 보여진다면. 그래서 우리 shown 들어가지 showing 들어가면 안 돼. 자, 누구에게? 자, 뭔가 우리 권위의 자리에 있는 사람에게 젊은 사람에 의해서 이것이 이렇게 보여지면 아마 이거는 무례함의 표시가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나와 있어. 자, 내려가 보자. 자, difficulties may arise for students when the beliefs of the home and school differ. 자, 이제 문제라는 게 생겨날 거예요. 우리 arise 발생하다라는 의미지. happen으로 써도 되고 occur 같은 거 써도 돼. 자, 학생들에게. 자, 언제? 이 우리 지금 만약에 여기서 끊어볼게. 우리 when절 주, 우리 주어가 비스, 요거거든. beliefs니까 동사는 이렇게 복수를 써줘야 돼. 만약에 가정과 학교에서의 어떤 신념이라는 게 다르면 이제 아이들에게 문제가 생겨날 거라는 거야. 자, when an individual's behavior, 이제 어떤 이 개인의 행동이라는 게 이제 해석되어질 때 그랬지. 자, 뭘로부터? Cultural perspective. 자, 이제 문화라는 관점에서 해석되어질 때.
That is different from that of the individual in question. 자, 괄호 묶을게. 자, 우리 여기서 나온 that은 개인의 그것으로부터, 개인의 누구로부터, perspective겠지, 그치? 자, 여기 이제 문법 중요하죠. 앞에 있는 단수명사를 받아주는 이제 우리 대명사 that을 썼단 말이야. 아이고, 미안. 자, 그러면 한번 해석해 보자. 우리 in question 그럼이죠. 해당되어 있는 이란 뜻이 앞에 있는 individual 꾸미니까 그 당사자겠지. 해당되어 있는 개인의 관점과 문화의 관점이 이제 그 개인의 행동이라는 게, 자, 지금 개인이 이제 해당되고 있는 개인의 관점과 다른 문화적 관점으로 해석이 되어진단 말이야. 자, 그럴 때 misunderstanding and conflict can result. 우리 오해와 갈등이라는 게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선 아까 얘기했듯이 가정에서의 어떤 신념과 학교에서 신념이 다르단 말이야. 즉 그러면 이제 아마 어려움이 발생할 거고, 자, 여기서 문화의 관점이라는 거는 이제 학교겠지. 그리고 개인의 관점이라는 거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가정에서의 믿음. 이게 만약에 다르다. 그럼 이제 행동이 그 행동이 이제 그 해석돼 그렇게 다른 것으로 해석이 되어지면 오해와 갈등이 생겨난다라는 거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서는 밥상에서 뭐 이야기를 하는 게 뭐 괜찮아. 그 우리가 그거는 이제 통용이 되어지는데 만약에 우리가 문화에서는 그게 안 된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뭔가 갈등과 오해가 생겨날 수 있다라는 얘기야. 자, 이 사람과 그의 동료들이 describe a number of ways in which this can happen for Aboriginal students in mainstream Australian classrooms. 자, 동료가 묘사를 했다라는 거야. 자, 많은 방식을 자, 지금 describe 묘사를 했는데 설명을 하는 거지. 자, in which절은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는 우리 관계부사절이니까 여기는 which는 절대 안 되고, 자, 우리 관계부사 역할을 할 수 있는 that 정도는 쓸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어떤 방식이냐? 이것이 발생할 수 있는. 자, 그러면 우리 연결이 되려면 이것은 앞에 있는 갈등과 오해겠지. 자, 이제 누구에게서 잠깐만 좀 줄여보자. 자, 우리 집에 나오네. 그치? 자, 우리 어떤 그 호주의 원주민들 학생에게서 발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어디에서? 자, 이제 주류의 이제 호주의 어떤 그 교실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호주의 이제 주류라는 거는 좀 우리가 이제 좀, 그치, 대도시에 살고 있는 이런 아이들이 있는 교실에서, 자, 지금 이제 원주민 학생들에게서 만약에 이런 많은 이제 그 앞에 같은 갈등과 이해라, 그 충돌 같은 거, 갈등과 오해라는 거, 그치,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많은 방식을 설명을 해준다라는 얘기야. 자, in Western agriculture, 우리 앵글로니까, 자, 우리 어, 서양의 어떤 앵글로 문화에서는 looking people in the eye, 자, 우리 눈을, 눈으로, 눈을 이렇게 마주 보는 거지. 우리 eye contact 하는 거지. making eye contact 하는 거. 자, 사람의 눈을 바라본다라는 거. 자, when you speak to them, 자, 네가 그들과 말을 할 때, 자, 우리 looking이라는 동명사 주어고 is가 되는 거야. 이거는 존경의 표시라. 아이고, 우리 나오네, 답이. 아까 우리가 뭐라 그랬어? 아, 근데 이거는 무례의 표시일 수 있어요. 젊은 아이들이 권위에 있는 어떤 우리 그 어떤 그 권위직에 있는 사람들한테 보여줄 때 그랬거든. 자, 그리고 보여줍니다. 우리 자, 여기는 shows랑 이렇게 병렬이야. 이거는 무, 존경의 표시이고, 자, 지금 눈을 바라본다라는 거는 shows you are attending to them. 네가 그들에게 우리 attend to 그럼 이제 집중하는 거지. 집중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이렇게 되겠지. 우리 너무 이건 답이 뻔하게 나온다. 그치? 자, 그런데 여기 들어가야 되겠다. 많은 다른 문화에서, 자, 우리 아까처럼 그 우리 호주의 원주민과 이제 몇 국의 아시아의 문화에서는 이게 무례의 어떤 그 상징이 되는 거예요. 표시가 돼. 예를 들어 우리도 그렇잖아. 이제 아이들이 이제 어른을 눈을 똑바로 쳐다봐. 어딜 똑바로 쳐다봐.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도 표 들어가겠네. 자, without this understanding. 이러한 이해가 없다면, 자, 이러한 이해라는 거는 뭐 서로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윗문장이야. 그치? 아, 이게 어떤 그 호주의 원주민 문화에서와 아시아의 몇 개의 문화에서는, 자, 이런 것들이 뭔가 우리 무례함의 표시겠구나. 이 이해가 없다면 teachers might assume that. 자, 선생님들은 아마 추정을 할 거예요. 여기서 갑자기 선생님이 왜 나왔냐면은 아까 이제 여기서 젊은 사람들이 학생일 거고 여기서 권위직에 있다는 게 선생님일 거야. 만약에 우리가 아, 이게 이런 문화에서는 이제 눈을 쳐다보는 게 지금 무례 표시다라는 게 그런 이해가 없다면 선생님들은 아마 가정할 거예요. 자, 어떤 자, 문화에서 온 학생들 이렇게 꾸며주지, 그치? 이렇게. 자, 여기가 이제 문화를 꾸며주는 주격관계대명사야. 우리 favor이라는 거지 선호하는 거지, 그치? prefer이지. 자, 눈 마주침을 선호하지 않는 문화로부터 온 학생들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주어네. 얘가 동사고. 아, 듣고 있지 않구나라고 추정을 할 수도 있더라는 거야. 아니면, 자, 우리 이렇게 병렬이에요. 이렇게. are not interested. 관심이 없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할 거라는 거죠. 뭐 어때 문화 차이에서 오는 어떤 우리 오해겠지. 근데 우리 여기가 지금 가정법이야. without 가정법. 아유, 잠깐만. 자, without 가정법 과거란 말이에요. 여기 우리 might 동사 원형 있으니까. 자, 우리 이때 이제 우리 without을 바꿔 쓸 수 있는 건 but for, if it were not for. 그리고 if절 동사가 were일 때는 우리 if 생각, 생략하고 were를 도치시키지. Were it not for. 이렇게 바꿔도 되겠지. 그치?
자, 마찬가지로 뭐가 마찬가지라. 앞에 아, 이제 선생님이 이런 문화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눈 마주침을 하지 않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 보고 어, 얘 내 말 안 듣고 있나 봐. 얘 관심 없나 봐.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 우리 similarly 바꿀 수 있는 말은 likewise 이 정도 있지. Teachers. 자, 선생님들. 자, 우리 주격 관계 대명사로 who insist on eye contact without explaining. 이렇게 우선 끊어볼게. 자, 주격 관계 대명사로 눈 마주침을 막 뭔가 이렇게 고집하는 선생님들이야. 근데 뭐 없이 설명하지 않은 채로. 자, 요 that은 지금 explain 목적절인 접속사야. 뒷문장이 완전해야 돼. It denotes respect. 자, 우리 의미하다 나 있지. 그것이 그게 뭔데? eye contact이라는 게 존경을 나타내는 거야. In their culture. 자, 그들의 문화에서. 이렇게 가로먹자. 그럼 이제 선생님들도 뭔가 주류 교실에서 이제 뭔가 아까 몇몇 아시아 학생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호주 원주민 학생들 다 문화가 다른 그런 학생들이 있는 데서 아 얘, 얘들아 뭔가 이렇게 눈 마주침이라는 거는 우리 문화에서는 아 여기 잠깐만, 여기 잘못 끊었다. 우리 문화에서는 얘가 지금 굉장히 응? 존경을 의미하는 거야 라는 거를 설명하지 않은 채로 눈 마주침을 이렇게 강조하는 선생님들은 자, 요게 이렇게 주어고 이렇게 되겠지. 자, risk some students and parents. 자, 위험을 무릅 감수하는 거야. 그치? 자, 이렇게로 가로 묶으면 리스크 목적 ing가 나 있어. 몇몇의 학생들과 부모님들이 추정하는 것에 위험을 무릅쓸 거야. 자, 선생님과 선생님이 이제 말을 해주지 않고 그걸 강조하면 일부 학생들과 부모님은 뭐라고 추정할까? Those teachers, 이러한 선생님들은 do not want to be respected. 존경받고 싶지 않구나. 그치? 왜냐면은 얘네들은 쳐다보는지 않는 게 존경하는 건데 그거를 문화에 대해서 어떤 이런 설명이 없이 그거를 계속 눈 마주쳐야 돼, 눈 마주쳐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부모님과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선생님은 존경받고 싶지 않구나라는 걸 추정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선 여기서 큰 우리가 그, 그 저기 아웃라인을 보면은 문화에 대한 어떤 우리 그 차이로 인해서 갈등과 오해가 생겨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정답은 이제 사 번에 들어가야 되고, 자, 여기서 우선 이제 주제를 하나 적어줄게. 자, 우리 차이가 disparity도 있고 discrepancy도 있지. 문화적 차이야. 문화적 차이가 어디에서? In communication. 어떤 우리 소통에 있어서 뭘로 이어질 수 있냐? Can lead to misunderstanding, 오해.
In conflicts, 갈등. 자, 뭐 하나 더 붙이면 교육에서 이렇게 되겠지. In education. 자, 우리 어떤 소통에서 문화적 차이라는 거는 이제 교육에서는 오해와 갈등을 해서 교육 이거 안 써도 상관이 없고 나는 그냥 쓴 거고. 자, 요거 이제 문법 하나 보자. 여기가 가정법이라는 거지, 아까 그치? 어, 그래서 아까 선생님 여기서 이제 생략된 게 this were 이것이 보여진다면 이렇게 생략되었다 그러고. 아이고 그랬다. 근데 여기가 지금 수동구조로 나와서 그렇지, 그치? 그리고 아까 이 여기 대명사 that은 앞에 나온 요걸 받아주는 거야. perspective 받아주는 거고. 자, 그리고 여기서 in which는 아까 선생님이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랬지. 접속, 아, 저기 관계부사 역할하는 that. 그리고 여기 동사 is는 아까 looking이란 동명사 주어야. 그래서 단수 취급을 한 거고. to부정사 써도 되지 저거는. 그리고 shows가 이렇게 is랑 병렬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are not이라는 동사는 지금 주어가 음, student, student, 그치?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또 이렇게 병렬이야. 이렇게 두 개 병렬. 그리고 여기는 explain은 목적절. 그치? 자, 그러니까 우리 접속사로 나와줘야 되고, 여기에 선생님이 존경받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이십오 강의 삼 번은 여기까지.